피디님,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
오, 역시 한 번에 맞출 줄 알았어요, 저는.
어. <laughs> 음.
<laughs> 낮에도 밤에도 겨울에도 여름에도 배달 음식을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 다 누구 때문일까요?
그렇죠. 저요. 제가 많이 시키니까는 배민이 존재하는 거고, 배민이 존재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켜 먹을 수 있는 거죠.
응. 아. 음. 음. 안녕, 여러분. 알바고 다해.
안녕하세요. 빵키피디 김한규입니다.
뿌잉뿌잉.
뿌잉뿌잉.
오늘은 배달음식 배달해주시는 배민커넥트 알바썰이 도착했어요.
오, 배민커넥트요?
네. 그럼 피디님은 배민커넥트 이 알바가 정확히 뭔지 알고 계세요?
그 오토바이 타고 부릉부릉 배달하시는 분들인가요?
음, 오토바이.
뭐 배달해주는 사람? 음, 지금 아까 배달 얘기 나왔잖아요.
음.
그래서 뭐 따로 있어요?
어, 그럼 어떻게 배달할 것 같으세요?
오토바이 아니에요?
응, 부릉부릉 비리비리비리빔.
부릉부릉
<laughs> No no no.
약간 이런.
아, 너무 옛날 얘기다.
아, <laughs> 그런가?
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어, 네네네.
이게 배민커넥트는 배달원이랑 음식점, 그리고 그 배민 앱 사용자, 이렇게 세 명을 이어주는 건데요.
네.
어, 여기서 피디님 말처럼 이제 배달을 하는 사람을 커넥터라고 부른대요.
아, 음, 배달하는 사람을 커넥터라고.
음. 그래서 이제 실시간으로 배달 콜을 받는 거죠. 그 커넥터가 마음에 드는 콜을 수락을 해서 그 음식점에서 음식을 픽업한 후에 주문한 사람한테 전달해 주는 거래요.
음,
그게 배민커넥트 어플이래요.
다른 게 뭐죠? 오토바이랑?
음. 아까 빵기 피디님이 뭘로 배달한다고 하셨어요?
바라바라바라방.
바라밤. 오토바이로 하는 게 아니래요.
오, 아, 오토바이로 하는 게 아닌.
오토바이로. 음. 네. 걸어서 해도 되고 자전거 타도 되고, 요새 그것도 있잖아요.
오,
그 킥보드?
아, 전동 킥보드?
네, 그런 것도 하시고 차로 배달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여러 가지 수단으로 배달을 할 수가 있대요.
응. 배달의 상식을 뛰어넘는 좀 그런 거네요.
음, 맞아요.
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그 배달 하면 되게 직업적으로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 틈틈이 모두가 배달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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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게 바로 커넥트, 배민 커넥트였군요. 구독!
좋아요. 사연을 한번 읽어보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틈틈이 시간을 활용해 배민커넥트 도보 알바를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오, 걸어서 알바를 하고 있나 봐요.
오, 도보 알바.
음, 학교도 다니고 취준생이다 보니까 아, 이게 언제 면접이 잡힐지도 모르겠고, 아, 돈은 벌어야 하는데 알바는 해야겠고 하던 찰나에 배민커넥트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오. 음. 어, 그렇죠. 음. 어.
틈틈이 시간이 날 때 어플을 통해서 배달을 받아서 하면 되니까 이게 꽤 좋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내가 원하는 시간 이제 할 수 있다.
음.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거네요.
어, 진짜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야, 대단하다.
어쨌든 그래도 조금씩 적응을 해나가고 있는데, 아, 여전히 <laughs> 문제가 있다면 제가 길치라는 거예요.
음.
<laughs> 아, 이거 문제가 아닌데 심각한데요? 이거 심각한 거?
그러니까요.
<laughs> 어.
이거는, 이거는, 어, 아유, 야.
어, 근데 거기에 운도 없지.
예. 네.
이게 항상 언덕이 가득한 곳만 잡힌다는 거.
길치의 언덕.
최악이네. 죄송한데 사연자분보다 음식이 더 웃겨, 음식이.
역시 다르다.
어. 심지어 언덕길이라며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출렁출렁 하다가 이제 어
음, 음, 맞아요. 근데 이거 언덕인 거를 미리 모르나? 아, 아, 이게 배민커넥트 앱에서 콜을 선택할 때 지도와 함께 이제 대략적인 거리가 표시되는데 이게, 예, 이게 뭐 언덕이 있는지 없는지 표시가 안 돼서 결국 본인이 직접 판단을 하고 콜을 수락해야 된대요.
그러니까요. 아, 거리는 표시되는구나. 음. 음.
음.
아, 그 지역을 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도보를 하면은 되게 유리할 것 같긴 하네요.
그쵸? 음, 그쵸.
오.
아, 그리고 아, 저는 왜 이렇게 이 사연자분 사연이 되게 웃긴데 속상하죠?
음.
<laughs> 이 사연이 왔는데 어느 날은 그 사연자분이 전기 자전거를 빌렸대요.
아니, 어떻길래? 네.
어.
야, 웬일로 갑자기 전기 자전거야.
나 원래 이제 걸어서 배달하는데 전기 자전거가 딱 생긴 거야.
네.
아, 왠지 어깨가 이제 막 슬슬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아, 나 오늘 왠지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음, 음.
아, 한 번에 한 다섯 탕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자신감이 딱 붙은 거예요.
오. 예.
그래서 아, 한번 그럼 배달 한번 해볼까? 오늘 전기 자전거로?
네.
딱 했는데 딱 이제 카카오 맵으로 내비를 딱 찍고 배달 가려고 하는데 사연자분 눈앞에 펼쳐진 게 강변북로.
네.
<laughs> 강변북로가 눈앞에 딱 펼쳐진 거예요.
아, 아, 내비를 켰으니까는.
아. 네. 자전거로 어떻게 강변북로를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그 강변북로 요 끝자락에 전기 자전거 하나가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어떡해. 아, 그래서 이러다가 진짜 나 차에 치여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여기 강변북로 아니고 지금 저승길 가는 거 아니야?
예.
막 이런 생각까지 들었대요.
어, 그러니까. 와, 이거는 뭐 천국북로야, 천국북로.
어, 진짜. 네, 진짜.
오.
어, 사연을 마저 읽어볼까요?
네네네.
음. 모든 업무는 일단 배민커넥트 앱을 통해서 진행이 돼요.
오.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면 배차, 그러니까 콜을 먼저 받아야 하는데 그 콜을 받는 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음. 아.
하나는 에이아이가 내 위치를 고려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배차를 추천해주는 방식이에요. 음, 똑똑하다.
야, 이제 배달의 민족에서 에이아이까지 나와서.
어, 똑똑하다.
그러니까요.
그 다른 하나는 내 주변에서 새로 들어온 배달 주문을 모두 표시해주는 거예요. 이게 일반 배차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일반 배차 방식은 선착순이래요.
아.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 콜을 먼저 잡는다 하면 그 배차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 거죠.
나왔을 때 딱 안 누르면은 다른 사람이 휙 채가는 그런 거잖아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딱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어 빨리 눌러야지 하고 딱 눌렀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막 언덕배기에 막 팔 킬로미터 넘고 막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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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악조건 다 겹치면 어떡해요?
네. 미끌 강변북로 가는?
<laughs> 강변북로 걸어서 막 이런 걸로.
어, 걸어서 강변북로.
<laughs> 그렇게 콜을 수락을 하면은 이제 그 내가 가게로 직접 찾아가야 된대요. 음.
네.
그래서 참고로 이동수단은 딱 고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도보로 걸어서 배달하다가 자전거로 바꾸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이게 배달 수단에 따라서 이제 배차 거리가 달라진대요. 음. 그래서 자전거로 내가 배달을 하겠다라고 설정한 사람은 도보 배달보다 더 먼 거리로 배차가 이루어지는 거죠.
아. 네. 음. 도보는 도보들끼리, 자전거는 자전거들끼리 이런 식으로 이제 경쟁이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음.
요 클릭이.
네, 맞아요. 거리가 달라진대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가게에 가서 음식을 픽업하면 되는데요. 그리고 난 다음에 도착지에 가서 음식을 전달해드리면 되는 거죠. 배달 한 건 완료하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대요.
이십 분. 어.
음.
시스템 자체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오토바이 배달하시는 분들 하고 크게 다르진 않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무엇으로 이제 배달을 하느냐, 도보냐, 뭐 자전거냐, 뭐 전동 킥보드냐, 요런 차이인 거고.
네. 음, 그 누구나 할 수 있고 직업적으로 딱 정해진 게 아니니까.
그렇죠. 음, 음.
음.
투잡으로 하기 진짜 좋겠다.
맞아요.
이게 하나에 이십 분. 그러면은 이제 시급이 아니고,
이게 보통은 건당 최소한 삼천 원 정도 받는데요.
음,
근데 이제 딱 정해진 건 아니고 이제 지역이 어딘지, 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뭐 피크타임 시간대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좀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해요.
음. 아, 그쵸.
그래서 사연자분은 비 오는 날 평일 저녁 시간대 했는데 한 건에 육천육백 원 정도까지 받았대요.
어, 네.
근데 그럼 한 건이 이십 분 걸린다고 했잖아요.
와. 예.
그러면 시간으로 치면은 이제 평균적으로 한 시간당 만 원 정도 된대요.
음. 야, 좋다.
음, 음.
되게 좋은데? 구독!
좋아요.
운동도 하고 용돈도 벌고 되게 엄청나게 뿌듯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뭔가 되게 열심히 잘 살고 있는 기분도 들 것 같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맞아요.
음.
사연자분도 이제 가장 제일 보람차고 뿌듯했던 게 알바비 들어올 때래요.
음. 크, 역시 동기부여죠.
역시, 역시.
최고의 동기부여 돈.
그리고 우리 동네인데도 낯선 곳들을 많이 찾아다니게 되면서 아, 이제 몰랐던 동네 맛집을 알게 되는 느낌이 들어서 매우 뿌듯합니다.
음. 그렇구나. 야, 네, 맛집 탐방 가는 뭐 그런 느낌.
음. 음.
야, 진짜 좋다.
음.
아, 진짜 해보고 싶다. 와. 구독!
좋아요.
이게 운동이 되는 건 둘째치고 이게 직접 자기가 배낭을 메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엄청 무거울 것 같아.
아, 아, 그걸 직접 들고 배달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 보니까 국물 있는 음식을 이 인분 이상 배달해야 되는 거.
들거나 메고. 음, 음.
국물이 일단 무겁잖아요.
아, 그렇죠. 짬뽕 같은 거에 막 아주 가득 찬.
예, 예, 맞아요. 음, 지금 사연자분은 진짜 죽어났던 경험이 찜닭을 사 인분을 배달했대요. 사 인분.
아, 찜닭 사 인분이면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닭 한 마리 반에서 두 마리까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몇 마리 들어가요? <gasps> 와, 그럼 그거를 이제 메고 뭐 들고 걸어서 이제 배달해야 되는 거니까 와, 진짜 죽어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와, 이게 찜닭만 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 옆에 있는 부가적인 메뉴, 거기에 이제 사리까지 추가.
와, 진짜. 어, 너무 먹겠는데요?
와, 장난 아니다.
와.
찜닭이 제일 무거운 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아, 이 사연자분도 배달하면서 아, 찜닭 배달하고 아우, 너무 무겁다 이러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아, 찜닭이 진짜 베스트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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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거운 거 베스트인데 했는데 더 무거운 게 존재했대요. 진짜 무거운 거. 마트에서 주문을 받아서 가져다주는 일명 비마트 배달을 했대요.
아, 비마트 배달.
오, 어, 배민에서 이런 것도 해주나 봐요. 꼭 음식이 아니어도.
그러게요. 제가 그 편의점은 봤어요.
음. 아, 편의점도 있어요?
예, 편의점에서 이제 물건 해주는 건 봤는데, 아, 마트도 있어요, 이렇게.
음. 음.
그래서 그 배달을 했는데 글쎄 그 안에 포카리스웨트, 파워에이드, 액체세제 일 리터 막 이런 그냥 액체류만 그냥 막 어, 뭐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음. 어. 오.
어, 어떡해.
<gasps>
이거를 배달 가방에 넣고 십오 분을 걸어서 갔대요.
음. 와, 저 이거 하면서 이제 내다버리거나 아니면은 자전거 하나 사겠다고 <laughs> 생각했을 것 같은데.
와, 음. 그쵸. 그러니까 이제 배달 콜을 수락하기 전에 품목을 꼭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네. 야, 진짜 품목 꼭 확인해 주세요.
음. 꼭. 음.
품목. 구독!
좋아요.
자, 그러면은 품목 확인 이것 말고 또 다른 거 팁이 있나요?
음. 아, 역시 사연자분이 팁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오, 진짜요?
아, 이게 배민커넥트 스토어라는 데가 있대요.
음.
이제 거기에서 배달에 필요한 가방이나 헬멧, 그거를 이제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대요.
아. 어, 그거를 스토어에서 또 구매하는구나.
어. 네.
가-
근데 여기서 꿀팁은 그 배민커넥트 가방은 오히려 크기가 되게 크고 가방이 약간 좀 흐물흐물하대요.
음.
네.
아.
이거를 그냥 거기 스토어에서 사는 것보다 이제 자기가 개인적으로 이제 약간 형태 잡힌 이렇게 딱딱한 가방 있죠.
어. 어.
근데 여기서 필수인 건 보온이랑 보냉이 되는 가방.
아, 그렇죠. 그거는 필수죠.
네.
음식 배달이니까.
그거를, 예, 그거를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하시는 게 뭔가 더 되게 편하대요.
아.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꿀팁은 이제 배민커넥트 앱에 공지사항을 올려주는 데가 있대요.
음.
그거를 이제 자주자주 확인을 하는 게 좋은데, 왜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프로모션 이벤트라고 하나요?
어. 프로모션?
네, 그런 게 올라온대요. 뭐 예를 들면 도보로 다섯 건 이상 배달하면 만 원 보너스 이런 거.
헉, 오, 그럼 그날은 무조건 도보 다섯 번 해야 되는 거네.
그쵸. 네, 그거를 미리 만약 확인을 하면 내가 그거대로 프로모션을 참가하면 되니까 그런 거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는 거죠.
응. 어.
음.
오. 구독!
좋아요.
오늘 배민 커넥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우리 다혜 씨는 요 배민 커넥트에 대해서 좀 어때요?
음. 뭐 사연자분이 딱히 뭐 진상 손님에 대한 이런 언급도 따로 없으셨고, 음, 그래서 그런 면도 좋았고, 그리고 뭔가 내가 비는 시간대에 내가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음, 음, 음,
뭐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어, 저는 한 번쯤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음, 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사연자분이 딱 이런 분한테 추천을 한대요.
음, 음,
걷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추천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물론 사연자분처럼 길치한테는 비추천.
음. 아유, 음.
음. 운동을 하면서 용돈도 벌고 싶은 사람한테는 추천.
아, 그쵸.
아, 근데 내가 돈을 막 엄청 많이 벌고 싶다, 이런 분한테는 비추천.
음. 아, 진짜 말 그대로 소소한 투잡 개념인 거네요.
음. 음. 음.
이렇게 그렇게 보면은.
어. 그리고 이렇게 딱 알려드렸는데도 어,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신 분들은 그 혹시 피디님 엠비티아이 맨 앞 글자 뭐예요?
음.
맨 앞에? 외향성, 내향성?
저는 사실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근데 안 봐도 피디님은 <laughs> 그쵸? 음, 한번 그 엠비티아이에서 앞 글자가 I로 시작하는 분들, 이분들한테는 추천이래요.
<laughs> 이참에. 어, 진짜요?
음. 왜냐면 요새는 비대면 배달도 많아졌고 이제 그걸 그냥 아무 말 없이 음식만 해서 가져다 드리면 되는 거니까.
예. 음.
그래서 그런 엠비티아이가 첫 번째가 I인 분들한테 추천을 한다고 해요.
음. 아. 저는 그러면은 이일 것 같으니까는 조금
음.
만약에 빵큐 피디님이 배민을 하신다면 비대면으로 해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똑똑똑똑 안녕하십니까, 저는 빵큐 피디고요.
네. 음. 음. <laughs>
전 지금 배달을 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실 것 같아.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피디님은. <laughs> 좋아요.
구독!
오늘 저와 빵큐 피디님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려요. 우.
제보해주신 분들 중에 선정을 통해 십만 원 휴가비를 드려요.
아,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예.
예.